매부리가 좀 있어서 고민이었고 옆에서 봤을 때 옆모습이 너무 못생겨 보여서 코수술을 생각하게 됐고 눈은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했었는데 그때 이제 솔직히 못 모르고 했어가지고 그냥 쌍수만 했었단 말이에요. 막 커졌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살짝 흐리멍텅한 느낌이 들어서 재수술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냥 못생긴 게 단점이에요. 안녕하세요. 대구 사는 22살 윤다영이라고 합니다. 우선 눈 매몰이랑 듀얼트임, 코 매부리 깎고 복코 교정에 실리콘이랑 귀연골에서 코 수술하기로 했어요. 우선 코는 매부리가 좀 있어서 고민이었고 옆에서 봤을 때 옆모습이 너무 못생겨 보여서 코 수술을 생각하게 됐고 눈은 중학교 3학년 겨울방학 때 했었는데 그때 이제 솔직히 못 모르고 했어가지고 그냥 쌍수만 했었단 말이에요. 쌍꺼풀이 자연스러워지긴 했는데 막 커졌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살짝 흐리멍텅한 느낌이 들어서 재수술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사진을 찍을 때 카메라에 좀 부하게 나오니까 그 부분이 되게 저는 불만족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사람들한테 옆모습을 잘 안 보여주려고 해요. 제가 봤을 때도 옆모습이 못생겨가지고 사람들이랑 앉을 때 제 옆자리에 앉으면 대각선으로 앉는다든지 옆모습을 안 보여주고 사진을 옆모습을 안 찍어요. 웃으면 콧구멍이 조금 확장되는 느낌? 그리고 그냥 못생긴 게 단점이에요, 복코는. 제가 지금 복코다 보니까 코가 살짝 좀 날렵하고 얄쌍한 걸 원해서 제가 직반버섯 모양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남들이 사진 찍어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찍었을 때 이상하게 나오고 그래서 안 좋아하는데 이제 남들이 사진을 찍어준다고 하면은 이제 좋아하게 되지 않을까요? 우선은 제 외모를 좀 잘 아시는 원장님이셨고 코도 제가 완전 누가 봐도 쟤 코했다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병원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제 기준에 딱 맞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
사실 지금 코는 코가 낮다기보다는 매부리가 있고 코끝이 처져 있고 코끝이 좀 복코인 느낌이 있어서 남자 코 같은 부분을 여자 코 같이 바꿔드리는 데 있고요. 요 매부리 부분을 제가 좀 깎아드리면서 콧대와 코끝 부분까지는 실리콘이 들어갈 거고요. 조금 남자 코 같은 느낌은 매부리에 비해서 코끝이 처져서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코끝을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.
환자분 사진을 보시면 얼굴 크기가 이제 오른쪽이 좀 더 큰 얼굴이고 왼쪽이 좀 더 작으신 얼굴이세요. 그리고 눈 모양도 약간 얘가 더 올라가 있고 이쪽이 좀 살짝 내려가 있는 느낌. 3D적으로 약간 양쪽이 차이가 나서 최대한 비슷한 라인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오른쪽이 조금 더 세미처럼 떠 있는데 최대한 앞에가 많이 뜨진 않게 다만 비대칭은 맞춰서 수술을 할 거고, 뒤밑트임은 뒤쪽이 흰자나 눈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는 느낌 약간 순하게 만들어 드리면서 시원한 느낌을 만들 수 있게 뒤밑트임도 같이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. 진행해 드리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 저 이제 수술 잘 받고 올게요.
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몇 시간 안 되었고요. 통증은 코에 솜이 있어서 막히는 거 외에는 딱히 불편한 점이 없고, 눈이 이게 트임을 해서 그런지 눈물이 자꾸 고여서 여기가 살짝 불편하긴 해요. 수술한 지 3일차 되었습니다. 우선 아직까지 코가 좀 막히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눈은 통증이 거의 없어요. 그냥 좀 자고 일어났을 때 눈곱이 약간 끼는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불편한데 눈은 진짜 거의 하나도 안 불편하고 다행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수술한 지 7일차가 되었어요. 오늘 병원 가서 코 실밥이랑 눈 실밥, 그 다음에 부목을 떼고 왔는데요. 우선 라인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직 붓기가 덜 빠져서 여기 멍이랑 이렇게 있는데 원장님께서 수술 잘 됐다고 붓기 빠지면 더 나아질 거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저도 부목 뗐는데 붓기가 있지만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지금 너무 행복해요. 안녕하세요. 코 수술한 지 2주차 되었습니다. 우선 눈은 이제 붓기는 다 빠졌는데 아직 오른쪽에 멍이 좀 심해서 이 멍은 점점 빠질 것 같고요. 코도 지금 잔붓기는 아직 덜 빠졌는데 큰 붓기는 이제 서서히 빠지고 있어서 라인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. 안녕하세요. 코 수술한 지 3주차가 되었습니다. 이제 보시면 코에 이제 잔붓기들이 점점 더 많이 빠지고 있어요. 눈은 여기 오른쪽에 멍 외에는 붓기가 거의 빠져서 저의 눈이 되었답니다. 옆모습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초반에 붓기 관리를 잘해준 게 정말 큰 것 같아요. 앞으로 멍은 조금은 더 있어야겠지만 이 멍도 빠지고 하면 이제 화장해볼 생각에 너무너무 신이 나요.
눈, 코 수술한 지 2달 차 된 라첼라입니다. 큰 붓기는 많이 빠졌고 잔붓기만 빠질 남았어요. 냉찜질 3일, 그 다음에 일주일 차 때까지 온찜질을 1시간 간격마다 계속 해줬어요. 1일차 때까지는 코에 솜이 막혀져 있어서 너무 아팠는데 그 후부터는 통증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수술하고 2주차 때까지 화장을 못해서 그냥 거의 생얼로 다녔고요. 2주 후부터 화장을 살짝살짝 하면서 지금은 일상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세안을 못해서 너무너무 불편했어. 찝찝하고 코나 눈 쪽은 세안을 못하니까 얼굴이라도 피부 관리를 하자 해서 저는 닥토를 엄청 많이 했어요.
저는 옆모습 찍는 걸 굉장히 싫어했는데 코 수술하고 나서는 옆 사진을 더 많이 찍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코 보정도 아예 안 하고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코에 매부리도 있고 복코가 있어서 남성적 이미지가 강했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매부리도 사라지고 복코도 개선이 돼서 살짝 여성스러워진 부분이 있어서 눈도 막 과하게 트여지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눈이 살짝 커졌다는 느낌이 들어서 매끈한 눈매가 된 것 같아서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엄청 잘 됐다고 애들도 하고 싶대요. <laughs> 병원 정보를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. 애들이 옆모습 보고 이쁘다고 해줄 때 제일 기분 좋고 잘했다는 생각 들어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2000명 라챌러의 후기가 증명하는 리얼 모델 신청을 원한다면 카카오 채널 라챌을 검색하고 채팅으로 신청하기. 모두 라챌하세요.